안녕하세요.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름풀이 운명을 예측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특히 김정은 이름풀이 이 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 사람들 누구나 할 수 있는 수준의 이름풀이를 통해서 운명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데, 결국 수준 차이라는 부분이 현실적으로 걸림돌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선생님, 괜찮은 이름이 미래를 위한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? 이에 대해서 저의 대답은 의외로 간단 명료한데, 예, 미리 헤아려 짐작함으로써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곤 합니다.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분들이 이름이 안 좋아 생기는 현상도 모르고 엉겹결에 뒤통수를 맞는 것 대신 알고서 안 좋은 부분을 미리 대비할 수 있으면 희망찬 인생길을 개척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. 단, 실력 편차에 대한 현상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보니까 이름에 대해서 누구에게 카운셀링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신중한 판단이 중요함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이름 코드가 비밀 제십팔 대 대통령 누가 될까? 이 책은 여러 차례 설명드렸듯이 이천십 년 십이월 달 원고 완료해서 이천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출판한 책입니다. 이름이 이래서 좋으며 저래서 나쁜데라는 그럴듯한 말 대신 책 내용 부록으로 제가 직접 작성한 내용이며 글씨 하나 고칠 수 없는 명확한 증거물이 되다 보니까 제 실력에 대한 검증의 척도로 삼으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천십 년 십이월 달에 원고 완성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책은 전국 대형 서점을 통해서 이름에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었기에 시냇물 흐르듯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현재와 미래에도 변할 수 없는 증거는 확실할 것입니다. 그 예언이 정확하게 적중하거나 혹은 비껴갈 수도 있으나 제 능력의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무방할 것입니다. 요즘 북의 심장이 이상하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언론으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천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출판된 그 교보 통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이름은 삶을 살아가는 운명의 좌표 일부를 담고 있습니다. 북한의 황태자 김정은 당시 직책이었습니다. 오늘은 요즘 설왕설래하는 인물 김정은 이름풀이 일 편 내용에 이어 연속해서 이 편을 확인하겠습니다.
북에도 천기를 보는 이들이 있는지 참으로 궁금하다. 나름대로 적절한 보완을 하는 것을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든다. 정확한 사주를 알고 있는 쪽은 그쪽이기에 좀 더 현실적 비책을 활용하고 있지 않을까 판단된다. 초년의 도화살 기운 덕분에 권력을 장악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듯해 보인다. 그러나 이 이름의 가장 큰 단점은 지배력이 강한 절대적 권력자의 기운에 미칠 수는 없다는 점이다. 빈수레가 요란한 형국이다. 이러한 치명적 단점 때문에 세월의 흐름 속에 과연 지속적으로 체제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불투명해 보인다. 오래전 김정일이 권력을 세습했을 때는 그 이름의 기운은 절대적 권력자의 기운이 꽉 차 있었던 형국이었기에 권력을 끝까지 끌고 갈 것으로 보였다. 김정은의 단독 기운만 감정해보면 절대적으로 그 체제를 끝까지 유지할 수 없어 보인다. 다만 북한 사회 구조는 생각보다 복잡할 것이기에 얽히고 설켜서 집단 체제의 형태라면 그 기운을 보완할 것이기에 어느 정도 유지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. 성향은 유순하나 성격은 급진적이고 다혈질로 투시되며 무관의 기운이 강한 형국이다. 원래 이러한 형국의 기운이 잘 맞는 쪽은 군인 쪽이다. 그쪽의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다. 오피 기운 자체가 대중을 장악하는 지배력은 떨어지고 급진적이고 다혈질인 성격의 복선의 기운은 언밸런스다. 그래서 자칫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어지지 않을까 싶다. 결국 자연적인 기운보다는 인위적으로 지켜야 할 자리이다 보니까 그렇다. 이름의 기운 또한 예고하고 있는 것이다. 이상으로 김정은 이름풀이 이 편 내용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기회에는 삼 편 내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와 함께 이름은 운명이라는 인생에 대한 예측과 확률을 동시에 갖고 있는 비밀이 있는데 얼마만큼 정확하게 핵심을 집어내는가 하는 풀이 능력이 중요하다 보니까 다 같은 실력으로 판단하시면 훗날 많은 후회에 잠길 수 있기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분야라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울타리 역시 일정 부분은 이름이라는 운명과 연결고리를 같이 할 수 있기에 정확한 감정과 이름풀이는 큰 의미와 가치가 있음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고장난 벽시계처럼 오늘 현재의 순간들이 그대로 머물 수 있는 마법이 있으면 좋으련만 붙들어맬 수 없는 세월이다 보니까 삶의 긍정적 부분들이 행복한 날들을 만들어 주었으면 하는 심정입니다. 평범한 진흙도 도공에게 쥐어지면 유용한 것이 된다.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진다. 존 하첼의 명언이었죠.
그 이유는 명쾌한 이름풀이를 통해서 현재의 단점을 극복하여 미래를 향한 꿈과 희망이 넘치는 인생길이 함께 했으면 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. 이상으로 이름풀이 김정은 이 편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